아이스박스 보이시나요? 요게 다 도루묵이에요, 도루묵.
여러분, 저희도 있습니다, 저기.
도루묵인데 저희가 잡은 게 아니에요. 응? 엄청 많죠. 이거는 어저께 일요일날 밤에 통발을 던져놓고 오늘 낮 몇일까요? 낮 11시, 10시 정도에 거드셨대요. 10시 정도에 거드셨는데 아내가 꽉 차가지고 건질 수가 들어올릴 수가 없으셨대요. 그래서 저희 아저씨 아이스박스 채워주시고, 그리고 옆에 다른 아저씨 아이스박스에도 채워주시고, 그래서 얻었어요.
빠밤.
어저께 저기 거진항 저 어디죠? 저 등대 쪽에는 안 잡혔어요. 등대가 어디 있을까요? 저 등대 보이시나요? 예전에는 저 등대 쪽에 해상 공원에서 많이 잡혔는데
못한다.
어저께 일요일날 그리고 새벽에는 아예 없어요. 신랑이 새벽에 두 번, 세 번 가봤는데 한 마리도 안 들어가 있었어요. 그래서 여기 지금 거진항 옆에 해양경찰서 쪽으로 옮겼거든요. 여기서는 아침에 던져놨더니 딱 두 마리. 딱 두 마리 들어가 있네요. 이쪽도 오늘은 이상하게 안 나오네요. 어저께도 그렇고. 응? 전에 그 해상공원 쪽에 정말 많았는데 몇 해 전에 어저께는 아예 없어서 밤늦게까지 사람들이 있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차가 싹 빠졌어요. 사람이 저희밖에 없었어요. <laughs> 저희가 정말. 여기는 지금 고성 거진항 해양경찰서 쪽이고요. 저희는 여전히 두 마리 잡았고 다른 분이 주셔서 이렇게 지금 구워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나쁜 사람이에요. 저희 통발을 누가 가져가셨어요. 좀 그러신 분들이 있다 그러네요. 자기 거가 아닌데 일부러 그러신 건지 뭐 착각을 하신 건지 그러시면 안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더 이상 못 잡고 이렇게 주신 걸로 맛을 보려고 지금 구워보고 있습니다. 아, 어떡해요. 바다를 보고 싶지만. 일단 지금 고성 거진항의 해양공원에는 어저께 일요일 날하고 오늘 월요일 날은 아예 안 나오고요. 여기 옆에 거진항 해양경찰서 쪽에 그나마 한두 마리, 뭐 세네 마리 이렇게 보여요. 일단은 아직은 없어요. 없다고 봐야지 안 잡히면. 이상 도루묵이었습니다.